국제마피아파 측근들에게 용역 등 시에서 나오는 여러 사업 특혜를 지원해주는 조건으로 불법 사익 자금을 이재명 지사에게 수십 차례에 걸쳐 이십억 가까이 지원하였고 현금으로 돈을 맞춰드릴 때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자꾸 사실이 아닌 주장을 했다가 진실이 하나 둘씩 어떤 반전의 계기를 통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급기야 오늘 보면 또 국제 마피아가 등장을 했습니다.
네.
시장님, 그 이천십팔 년 십일월 달에 혹시 시장 아니셨잖아요.
진짜 아니었습니다. 아무 권한이 없을 때입니다.
근데 이 사람 저 사진이 언제적 사진이냐면요.
<laughs>
시장님도 아니었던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일자 저 조폭이라는 사람이 내가 사채업에서 돈 벌었다고 렌트카 사채업을 통해서 돈 벌었다고 띄운 사진입니다. 저 사진이.
그러네요. 이게 <laughs> 네.
올린 사진이, 예? 띄운 사진이요. 페이스북에 내가 돈 좀 벌었다.
아,
사채업하고 렌트카에서 내가 돈 이렇게 벌었다고 자랑하면서 올린 사진입니다.
그렇군요. 네네.
자, 제가 왜 반, 자, 제가 왜 반전 이야기를 하냐면요. 자, 보십시오. 이게 십일월 이십일일입니다. 자, 이렇게 자, 아이, 뭐, 왜 목소리를 높이세요? 사실이 아니니까 또 목소리 높이는구만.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반전 이야기를 이렇게 했지만, 자, 아까 제가 이제 세 가지 건만 이야기했는데요.
네. <laughs> 네.
이렇게 사실이 아닌지는 걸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네.
아, 저 지금 질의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냥 끝나는 건가요?
그게 참 답답한 게 이런 식으로 정치 공격하고 아니면 그만이고 이러다 보니까 정말 이렇게 사실이 아닌 게 사실처럼 이렇게 민주주의 체제를 위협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정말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면책특권 저는 제한하는 게 제 목표인데 저는 이번 기회에 면책특권을 명백히 고의를 가지고 허위사실을 공표하는 경우는 처벌하고 배상 책임 지는 걸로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사진을 보여줬는데. 예. 예. 그 방금 전에 띄운 사진이요. 그게 그 페이스북에 띄운 사진입니다. 그러면 의원님 띄운 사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방금 그 전에 십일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일 본인이 페이스북에 띄웠던 사진은 제가 전에 보인 거고요. 자, 이 사진하고 비교, 비교해 보십시오. 뭐가 차이가 있습니까? 똑같은 사진 아닙니까?
똑같네요. <laughs>
예.